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이번 문제도 쉽지 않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평상시 금기해온 것이 있다면 말해보아라. 참 올해 시험 문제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평상시에 나 이것은 안 할 거야 라고 한 것이 있으면 한번 소개해봐라. 만약에 이것을 제시문으로 받았다면 삼 분, 사 분에도 생각을 해봤을 텐데요. 느닷없이 들어오자마자 어, 자네는 평상시 금기시해온 것이 있으면 한번 소개해봐. 평상시 훈련 많이 해야 되겠죠. 예상 문제를 많이 뽑아서 준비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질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편안하게 여러분의 생각을 교수님께 말씀드릴 수 있는 그 연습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여러분들과 많은 문제를 이야기해 보면서 예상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는 게 도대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예상한 문제를 준비했다 하더라도 그게 좋은 답안이라고는 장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작은 부분 하나일지라도 섬세하게 관찰, 깊게 생각해서 다정하게 대화하듯 말하는 훈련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학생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이제 영 점 몇 초 만에 팍 지나갔겠죠. 예, 교수님, 저는 남의 험담을 주로 하는 학생들을 또는 친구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제가 금기시 하는 것입니다. 그때 교수님께서 또 가만히 이렇게 보시는 거죠. 세 분의 교수님이 계신데 대체로 이렇게 턱을 개고 계십니다. 두 분은 딴 일 하시고 한 분은 집중적으로 바라보고, 그랬을 때 여러분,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는 교수님만 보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을 바라보지 않는 두 분의 교수님도 편안하게 이렇게 눈길을 이렇게 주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 연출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섭섭해할 수도 있어요. 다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곁눈질 하고 여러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재밌잖아요. 험담하는 친구들을 멀리한다. 그때 그러면 여러분은 올바른 이야기만 하고 또 여러분 친구는 다 험담하는 친구만 있는 것처럼, 즉 상대를 매도하고 폄하하는 나쁜 성향을 지닌 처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합니다. 사실 제가 과거에는 친구들 모이면 어떠한 친구에 대해서 대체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제가 주도할 수도 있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 남이 주도해서 따라갔다, 남이 이야기하는데 장단 맞추지 않을 수 없어서 했다, 이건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주도하는 경우도 있고 또 다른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같이 동참했는데 끝나고 나면 너무나 허망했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 화장실도 못 간 적이 있습니다. 먼저 누군가가 이야기하다 화장실 가면 또 그 친구의 험담을 늘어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 이 대목은 교수님도 백 퍼센트 천 퍼센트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남을 험담하는 사람들의 모임은 그 자리에서 누군가가 사라지면 또 그 사람을 험담하기 마련이거든요. 이제 이 정도면 상당히 수준 높게 접근한 거죠. 제가 어떤 때는 너무나 소변이 급했는데도 나 험담할까 봐 못 가서 고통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남을 험담하고 폄하하는 발언을 많이 한 그날은 왠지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한 한 남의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 학생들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그렇게 일부러 찾아다닐 수 없으니 가능한 한 험담하는 분위기 속에는 안 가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주도해보고 경험해봤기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험담을 많이 하는 학생들을 만나지 않으면 방법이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었기에 일부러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가능한 한 험담하는 친구들과 멀리하는 경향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착한 이야기를 주로 하는 학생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엄청나게 이 학생은 다짐했잖아요. 의지를 갖고. 그러니까 이제는 다른 사람의 긍정적인 말을 하지 않았던 모임도 가능한 한 이제 본인이 주도하게 되는 거죠. 미담을 그리고 선행담을 하나하나 이야기하면서 이제 자기가 있는 곳은 남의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곳으로 바뀌게 되었다. 여러분, 학생의 이야기지만 저도 겸허해서가 아니라 많이 배운 이야기였습니다. 이것은 이제 저와 공부한 학생이 저에게 와서 이야기해 준 부분이죠. 학생들의 마음이 이렇게 깊은 줄 몰랐습니다. 이 영상을 혹 부모님께서 보고 계시다면, 아 그래 맞아, 내가 그 장본인이었어. 이제는 미담, 선행담을 이야기하는 주인공으로 바뀌어야지. 그래, 그동안에 잘못된 부분들은 모두 반면교사 타산지석으로 삼아야지 라는 생각이 들면 우리도 이 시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